네, 안녕하세요. 예, 자이언트 ETF 시간 두 번째 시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예, 아름다우신 김수정 또 매니저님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모시고 나오셨습니다.
<laughs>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인기 있는 ETF들 한 번씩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저희 어떤 ETF를 준비했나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되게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 채권 ETF들을 되게 여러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네. 아, 채권 ETF요.
네.
요즘 저 시장이 너무 흔들리다 보니까 안전자산인 채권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이 몰리고 있는데, 사실 제가 듣기로 올해 같은 시장은 사실 채권 시장의 학살 이런 표현이 나올 정도로 채권 시장 역시 쉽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이런 타이밍에서 채권 ETF를 이제 소개해 주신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장기채를 많이 생각하세요. 10년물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채권 정말 종류가 다양하고, 그리고 채권의 역할이 이제 시세 차익도 있겠지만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채권 자체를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올 한 해 14조 정도를 <laughs> 많이 사셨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거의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3년치 최근, 그러니까 올해를 빼고 3년치를 더한 숫자보다 더 높은 숫자거든요.
네. 14조요. 와, 많이 사셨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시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상황, 시황 속에서 어떤 채권 ETF들을 말씀을 드려야 될까를 고민을 해서 이번엔 채권 ETF들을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채권 좋다, 채권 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건 알겠는데, 이거 어떻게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 고민 많이 하세요. 이제 채권이 또 그렇다고 보통 이제 뭐 두 가지 시장이 있지만, 뭐 발행시장, 유통시장이 있지만, 뭐 자세한 얘기는 또 김 매니저님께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네, 이게 채권이 상대적으로 당연히 저도 그렇게 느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실 것 같은데 접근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네, 해주시길 바랍니다.
MTS나 HTS를 들어가지고 아, 나는 채권을 사야겠다 마음을 먹고 들어가시면 채권 이름도 솔직히 표기도 알아보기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네.
이걸 공부하셔서 아, 나는 채권 공부를 했으니까 단일 채권을 사야겠다라고 하셨다고 하더라도 장외 채권과 장내 채권, 그 다음에 신종자본증권, 단기사채 등등 정말 다양한 채권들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 채권은 뭔지를 알아보시기도 어렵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장내에 상장돼 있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쉽게 사고 파실 수가 있지만 그 반면에 장외 채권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마다 판매하는 회사채 같은 거가 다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떤 증권사 앱이랑 아니면은 HTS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는 채권의 종류가 또 달라지고, 거기다 플러스 유동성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거래도 원활하게 되지가 않는다라고 많이들 느끼실 것 같은데, 이런 다양한 이제 주식 대비해서 이제 원래는 기관 투자자들만의 성역이라고 생각을 했던 채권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유동성도 늘어나고 있기는 하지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방법으로 ETF로 사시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결국 유동성, 이 채권 매매를, 개별 채권을 매매할 때 걱정되는 부분은 유동성이 이제 묶일 수 있다, 이 지점인데, 채권 ETF 통해 거래하면은 거래소에 상장사 상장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환금성이 좋게, 좋게 투자할 수 있다.
네, 맞아요. 네.
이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뭐 ETF 상품별로 다양하게 준비해 오셨으니까 오늘 그러면 어떤 ETF부터 한번 소개해 주실지 한번.
네. 우선 네, 되게 만기가 짧은 친구들부터 시작을 해볼까 해요.
네.
우선 만기가 짧은 친구들, 만기가 짧은 타이거 ETF, 채권 ETF들로는 가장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것들이 기사에도 많이 나왔고, 그게 이제 타이거, CD, 금리, 투자, KIS 합성 ETF. 이름 굉장히 길죠?
네.
네. <laughs> 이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거 단기 통안채 ETF가 있습니다.
<laughs> 네.
대표적으로. 그래서 우선 이제 CD 금리 투자 KIS 합성 ETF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회자가 많이 됐으니까, 이게 도대체 CD는 뭐고, CD 금리는 뭐고, <laughs> 통안채는 무엇이며, 약간 이거부터 좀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은 CD 같은 경우는 양도성 예금 증서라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예금 통장이 요새 핫하잖아요.
네.
혹시 만드셨나요? 예금 통장?
저는 마이너스 예금이 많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예금이 워낙 유명하니까 그럼 CD는 도대체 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예금 통장을 만든다고 쳐요.
네. 네.
그러면은 저는 통장을 받고 그 다음에 제 이름으로 땡땡땡 이렇게 예금 통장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CD 같은 경우는 제 이름이 없고 그 다음에 통장 형태가 아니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종이입니다.
네.
<laughs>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쪽지에 만기일 이후 우리 은행에 가지고 오시면 100만 원을 드립니다 라고 적혀 있는 거죠.
네. 예. 음.
그래서 이게 양도성 예금 증서라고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100만 원짜리 CD 예금 이자가 미리 계산되어 가지고 할인된 금액 90만 원에 구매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제 정기 예금 금리가 약 10% 상당 정도 되는 그 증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CD 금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은행 간에 이제 서로 서로 돈을 빌릴 때 사용하는 금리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금융기관 사이 원화 현금을 조달할 때 통상적으로 CD 91일 금리를 사용하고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비용으로 지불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금리에다가 이제 저희가 상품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의 그 금리 ETF 수익률과 그 금리가 이제 녹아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이 타이거 이제 CD금리 투자 KIS 합성 이 ETF에는 추종하는 이제 지표가 CD 91일물 금리를 이제 추종을 하는 거죠.
매일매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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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그러면 분배금 어디 갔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분배금을 지급하는 형식이 아니라 이게 일간 그 금리가 매일 금융투자협회에서 나오는데 그 일간 금리가 이제 ETF 수익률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유사하게 흘러간다.
네.
그런 상품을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약간 생각을 했던 건 그 파킹 통장 요새 얘기가 많은데 그런 좀 비슷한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입출금이 자유롭고 언제든지 투자했다 언제든지 회수할 수 있는데 매일매일 넣어놓으면은 매일매일 그 금리에 따른 수익률이 ETF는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예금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입출금할 수 있는데 거기다 이제 0. 뭐 얼마 얼마 해가지고 붙잖아요, 매일매일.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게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시작된 긴축 행보 때문에 CD 금리가 올해 초에 1.3%였다가 지금은 9월 30일 기준 3.24%입니다.
네.
제가 오늘 확인하고 온 건데, 네, <laughs> 정말 많이 올랐죠.
와, 예, 3.24%. 예.
그래서 이자 수익이 그만큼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눈에 보여요. 가격이 변하는 게 눈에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그럼 앞으로도 금리가 올라가야지 이 상품은 좋은 건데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많이들 예상을 하죠.
네. 네.
이제 내년까지도 긴축 행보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단기물이면서 이자 수익 플러스 변동성이 굉장히 적고, 왜냐면은 91일이 만기이기 때문에 정말 초단기 상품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채권 ETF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따로 있고 거기다가 이제 분배금이 나오는데, 이 ETF 같은 경우에는 그 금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3.24라고 치면 CD 금리가 이게 91일이 맨날 맨날 바뀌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1로 환산을 해가지고 ETF 일간 수익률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하, 그렇군요.
네.
예. 자, 그러면 또 타이거 단기 통안채 요것도 말씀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타이거 단기 통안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전에 91일짜리 만기를 <laughs> 말씀을 드렸으면은 타이거 단기 통안채 같은 경우는 6개월, 3개월, 보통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그런 ETF 그 채권들을 가지고 있는 ETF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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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월. 네. 네.
이제 보통 금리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장기채고, 금리 변동에 조금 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단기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금리가 이제 막 급격하게 상승할 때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 변동성이 말도 안 되게 높아지고, 이렇게 지금같이 막 나스닥 지수가 하루에 3% 떨어졌다가 막 이런 변동성이 높아지는 시기에 좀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정상적으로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 이제 단기채 비중을 높이고 장기채 비중을 줄이고, 반대로 이제 금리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 장기채 비중을 높이고 단기채 비중을 줄이는데, 지금 상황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네, 그래서 자금 흐름도 굉장히 분분해요.
예.
그렇지만 어쨌든 연준의 입장은 내년 상반기까지 긴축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혹여나 얘네들이 시세 차익을 막 원하셨던 만큼은 안 되더라도 조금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이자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duration은 0.25, 그러니까 3개월 정도로 맞추려고 제가 노력을 합니다.
네.
그렇게 이제 롤오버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매년 2021년이 금리가 정말 낮았고 그 해를 제외하고는 매년 분배금이 낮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만기 2, 4개월, 2개월, 4개월, 6개월짜리 섞어가지고 이제 만기 3개월, 이제 duration 3개월을 지향하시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만기를 조금 늘리고 그 대신에 이자 수익도 조금 늘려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걸 어울리는 상품으로는 이제 타이거 투자등급회사채 액티브 ETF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상품은 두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게 회사채라는 거.
네. 네, 회사채다.
네, 회사채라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예금 통장이라던가 이런 거보다는 금리가 높습니다.
네.
왜냐면 당연히 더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금리가 높게 책정이 되는 건데, 저희가 너무 위험한 상품을 채권인데 안정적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선택한 건 투자 등급 회사채를 골랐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여기서 투자 등급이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회사채 특성상 부도 가능성과 신용 리스크를 봅니다.
네.
이제 이 부도 가능성과 신용 리스크가 높을수록 등급이 낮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그 TIGER 투자 등급 회사채 액티브 ETF 같은 경우에는 A- 이상의 투자 등급 회사채를 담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사실 이게 투자 등급이 정말 많아요. 판단이 그 회사채 부도율 현황을 보시면 TIGER 투자 등급 회사채 액티브 ETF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A- 이상의 투자 등급을 가지고 있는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도
네. 네. 와. 그러니까 2015년부터 2021년까지, 작년까지 투자 등급 회사채 같은 경우는 부도율이 빵 프로.
부도가 없었습니다. 네. 네.
예. 빵 퍼센트 나왔고요.
반면에 보시면 투기 등급 같은 경우에는 있긴 하죠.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랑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앞에 이자 수익을 말씀을 드렸는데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드리자면 6월 말 기준으로 이제 예금 연평균 금리는 2.37%, 73, 2.73%, 2.73%, KOFR 금리는 2.72%, 국고채 금리는 연 3.5%, TIGER 투자등급 회사채 액티브 ETF 같은 경우에는 BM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액티브다 보니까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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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BM 기준으로 봤을 때 연평균 4.5% 정도의 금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4.5까지. 예.
네, 이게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땐 전반적으로 다 높아졌어요.
네.
모든 금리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스닥 성장률 대비해서 이제 채권 ETF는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냐, 수익률 측면에서, 시세 차익 측면에서 재미없다고 이제 말씀해 주실 수 있는데, 요런 니즈를 또 해소하기 위해 나온 상품이 있다고.
말씀 주신 것처럼 저도 너무 채권만 담다 보면은 재미가 없습니다. 저도 <laughs> 채권만 공부하다 보면은 아, 이게 너무 이제 좋은 상품인데 막 이렇게 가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상장을 했던 상품이 이제 TIGER 미국 나스닥 100 TR 채권혼합 FN ETF.
예. <laughs> 예. 예. 그쵸. 예.
이름이 굉장히 길죠?
와, 일단 나스닥 100 TR과 채권 혼합, 예.
<laughs> 네.
또 끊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끊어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나스닥 100 지수에다가 채권을 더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그래서 이제 운용 비율에 따라서 이제 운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채권이 보통 이제 70% 정도 차지를 하고, 이제 나스닥 지수가 보통 이제 30% 정도로 차지를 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운용을 하는 상품이고, 이제 지금의 나스닥 투자 조금 아, 좀 손이 안 간다 이러신 분들 너무 변동성이 크니까 채권 더해가지고 변동성 조금 낮춘 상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가 아, 이게 또 갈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장기 시계를 가지고 왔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고 저랑 비슷한 분들 기억 못 하실 수 있는데 닷컴 버블 때 나스닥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네, 나스닥 난리도 아니어서 완전 와르르 무너졌다가 다시 이제 성장성, 미래 성장성을 기반으로 다시 올라갔던 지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 지수에다가 채권을 더했기 때문에 옆에 그림 보시면 낙폭 추이도 나스닥 100 지수와 그 다음에 요 혼합 지수의 차이가 많이 난다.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빠졌을 때 빠지는 정도라던가 아니면 돌아오는 속도라던가 경향성에서 이제 변동성이 조금 적고 그 대신에 올라갈 때도 이제 조금 덜 올라가는 대신에 안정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허. 그쵸. 예. 마이너스 10%대가 역사적으로 그나마 좀 많이 떨어졌던 한 해 정도로 기록되고 있는데, 나스닥 100은 안 보시다시피 3, 40% 정도는 많이 빠지는 해 같은 거는 이제 빠질 수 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 한번 드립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게 이게 혼합형 상품이면은 주식과 채권을 둘 다 담는다고 치면 자산 배분 효과가 정말 뚜렷하게 나타나야 되거든요.
네네. 네.
저희가 자산 배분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포트폴리오 효과를 통해서 리스크는 조금 낮춰보고 그 반면에서 수익률을 조금 높여보고 그러고 싶어서 이제 자산 배분을 하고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건데 나스닥 100 지수와 다양한 국제 조합 risk return profile을 봤을 때 국내 채권 3년에서 10년과의 조합이 이게 변동성은 좀 낮고 수익률은 조금 높고 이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게 지난 20년 동안 데이터로 평균치 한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쵸. 예. 네.
그래서 타이거 나스닥 100 채권혼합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 지수에 이제 국채 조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자산 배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 좀 극대화시킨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지향하시는 또 이 자산 배분 투자자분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맞춤형 상품으로 또 내놓으신 게, 예, 마지막 다섯 번째 ETF 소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네, 다섯 번째 ETF로는 채권 혼합형 ETF를 가지고 왔는데요.
예.
TIGER 글로벌 멀티에셋 TIF 액티브 ETF입니다. 이 TIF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게 Target Income Fund에서 따온 겁니다.
네.
연금을 인출하실 시기를 위해 만들어졌지만 ETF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ETF의 포커스는 뭐냐면
아, 안정성. 예.
안정성과 변동성을 낮추고 그 와중에 인컴 수익도 추구하는 이 세 가지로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거를 그러면 어떻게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가?
네.
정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산에 알맞게 액티브하게 투자를 맞춰서 하시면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요. 선진국 국채, emerging 채권, 미국 전환사채, 미국 투자등급, 미국 하이 일드, 미국 전환사채, <laughs> 시니어뱅크로 정말 다양하고요.
와.
주식으로는 우량주랑 배당주, 그다음에 리츠를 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리츠. 예. 네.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투자등급 회사채를 미국에 있는 거를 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laughs> 그냥 사기 쉽지 않아서 이제 ETF로 투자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투기 등급 같은 경우는 조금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투자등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 회사를 분석하기에는 너무나도 힘드니까 저희가 이제 다양한 자산군들을 골고루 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배당주가 뭐 소비가 위축되고 그래가지고 배당 주식들이 배당을 줄이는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이제 채권에서 인컴이 나오고 그다음에 월세를 주는 리츠에서 인컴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월분배를 충분히 줄 수 있다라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제 월분배 ETF로 저희가 출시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뭐 예를 들어가지고 1억 원을 투자를 하신다고 치면은 매월 분배금을 현금화 시키면 최대 40만 원. 내지는 지금은 금리 올랐으니까 40에서 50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정도의 현금 흐름을 추구하실 수 있고, 만약에 현금으로 받은 나는 그냥 다 재투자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다시 재투자를 하신다고 했을 때도 시뮬레이션 성과를 돌려봤을 때 이제 S&P 500으로만 돌려봤을 때도 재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조금 더 당연히 높겠죠.
그러면 1억, 예. 네. 오, 예. 네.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거 타겟 인컴 펀드는 이제 은퇴하신 이후에도 꾸준한 이제 인컴 소득, 이제 월 소득을 이제 필요로 하신 분들께 맞춤형으로 장기적으로 연금 계좌를 통해서 투자해 보시라라고 이제 기획하는 상품이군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결국 이런 ETF들을 이제 그냥 사긴 뭐하고 보통 이제 절세나 이런 걸 감안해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연금 ETF를 어느 계좌로 투자해야지 좋을까, 이것도 한번 말씀.
인컴을 주는 상품들이 워낙 많잖아요.
네,
인컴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퇴직연금 계좌에서 활용하실 경우에는 이제 활용성이 제일 돋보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제 퇴직연금 계좌 자체에서도 이제 위험자산 투자 한도가 70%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30%는 이제 보통 이제 안정형 자산을 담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모든 ETF는 100% 다 퇴직연금 투자 가능하시고 안전자산 30% 얘네들 채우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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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그냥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시면 이제 분배금이 배당소득으로 집계가 되기 때문에 배당소득세 15.4%를 내게 됩니다.
그죠, 예.
원천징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근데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하시면 나중에 나중에 연금으로 인출할 때 연금소득세 3.3에서 5.5%만 내면 된다.
아, 엄청 싸지네요.
그래서 과세가 되게 많이 이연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분배금을 생각을 하시고 분배금을 많이 주는 상품이고 인컴형 상품이라면 연금 계좌에서 활용하시는 거를 저희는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 채권 ETF를 통해서 이제 흔들리는 장세도 또 대비하시면서 장기적으로 이제 꾸준한 인컴 소득을 통해서 뭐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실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TV의 안갑성이었습니다.